예. 지금 방 제목을 쟤는 시청자가 0달이라 방 제목을 줬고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예. 추워. up 버튼 누르고 가셔야 되는데 누가 들어왔다 나갔네. 뭐야? 잘못 들어왔나? 추워, 씨. 아, 추워. 뭐야, 순간적으로 들어왔다 나간 건 뭐야? 아, 씨. 아, 추워. 이게 맞나, 이게 맞냐. 모르겠네. 이게 맞나, 이게 맞나. 거꾸로, 응? 뒤집어지. 뒤집어지. 화면이 뒤집어도 되나? 응. 범죄 없는 사회를 꿈꾸다. 범죄 없는 사회. 좋죠? 범죄 없는 사회를 꿈꾸는 건 좋은 일이에요. 아, 피곤해. 물 있네. 3개 남았네? 예. 화면이 거꾸로 됐죠? 화면을 돌릴까요? 예. 충전 중이라, 예, 뭐.
범죄가 없는 사회를 꿈꾸다. 일단 이거는 어떤 윤리의식과 윤리 강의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범죄 없는 사회를 꿈꾸다. 어떻게 이걸 돌려서 말하면 쉽게 말하면 교통사고도 없고 그리고 강도도 없고 모든 범죄가 없는 사회라면 어떻게 될까? 인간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욕심, 욕심. 그 욕심이라는 그런 어떤 굴레? 벗어날 수 없기 때문에 범죄는 범죄라기보다는 남에게 피해를 주는 게 그 욕심에 때문인 거죠. 욕심을 버리는 게 아니고 욕심을 최소한으로 줄이는 방법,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예. 범죄자를 잡는 것도 좋지만 범죄 없는 사회를 꿈꾸는 거. 이거는 진짜 앞으로 100년 이내에 예, 그쵸. 어떤 이기심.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이기심이라는 건 나만 아니면 돼. 그러니까 내가 큰 돈을 벌 수 있으면 누군진 몰라도 그 사람이 어떻게 되더라도 눈 감는다는 거죠. 이 성인 실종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이 성인 실종의 가해자, 이런 실종의 가해자들인 그들이 피해자가 있겠죠. 지금 실종 1년 동안 미복귀 1700명이라는데 그게 양심이 없는 거죠. 양심뿐만 아니고 그게 내 가족은 아니니까. 걔네들도 아버지가 있고 어머니도 있잖아요. 근데 돈을 벌기 위해서 어쩔 수 없는 선택이라고 하지만 실종자는 살아있는지 어떻게 됐는지 알 수 없잖아요. 한 100명은 일하겠죠. 예, 내 생각은. 근데 그게 구체적으로 드러난 범죄든 아니면 증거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그런 실종 미스터리 같은 그런 거든 크나큰 피해를 주는 거죠. 그나마 보이스피싱은 돈만 빼가잖아요. 사람은 그래도 다치진 않고. 그쵸. 나만 아니면 돼의 끝판왕은 실종 가해자라고 봅니다. 실종자의 가해자. 예. 그쵸. 아니면 작게 보면 그거죠. 결혼하는 사람, 가족들 보면 요즘에 나도 살기 바쁜데 남들이야 이런 말, 마음 자체가 그래. 그러니까 이게 도를 넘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 생각을 가질수록 범죄 없는 사회를 꿈꾸는 게 아니고 범죄가 있더라도 눈 감아준다는 거죠. 신고자도 줄어들고 다른 사람이 안전하게 살면 나도 안전하게 사는 거죠. 뭐 강력범죄, 사소한 범죄, 아니면 사소한 시비, 사소한 일, 그런 모든 것들은 본인의 그 실정, 본인의 삶, 어떤 그런 가치관, 욕심, 아니면 생각 정리, 그래서 그런 게 있잖아요. 스트레스 해소법.
부자들의 잘못이 뭔지 알아요? 꽁꽁 싸매고 있다는 거죠. 부자들은. 이 가난한 자랑 이야기를 안 하려고 하는 거. 이야기를 할 필요가 없다고 판단하고 그들 이야기가 할 필요가 없다고 판단하고 미국처럼 그 어떤 그런 설립 자체가 없죠. 근데 앞으로는 조금씩 바뀔 수도 있겠지만 아직까지는 약간 이기심, 위험한 이기심으로 바뀌고 있다고 보는 거죠. 예. 꼭 누구를 도와줘야 된다고 보는 게 아니고 약간 위험한 이기심으로 변하고 있다는 게 문제예요. 예. 그러기 위해서는 범죄 없는 사회. 그래서 그거 있잖아요. 기본소득. 아, 기본소득은 지금 빨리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지금 돈이 없는데 기본소득이라고 하면 기본적인 생활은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한 달에 50만 원이라고 하면 그 최소한의 차비, 어떤 생활, 경제권 이거는 뭐 해볼 만하다고 합니다. 기본소득권. 근데 기본소득을 그 누구한테 해야 될지, 예, 전 국민 아니면 어떤 일부, 그쵸, 어떤 그 가난한 자 위주, 약간 그런 위주로 할 수도 있고 전 국민으로 하지는 않을 것 같은데 일부 시민, 예, 일부 좀 불우한, 아니 불우한 게 아니고 일부 시민, 예, 그런 식으로 그 빨리 진행되면 약간 그 가난한 사람들의 마음의 치유. 그러면 그 아이들, 그러면 그렇게 해서 기본소득권 받는 그런 아이들하고 그 거기 그 사람들도 그 지원을 받기 때문에 거기에서 긍정의 희망이라는 마음을 가질 수도 있지 않나. 그렇죠. 국가적 지원은 기본소득으로 할 필요는 있다고 봐요. 약간 거기서부터 약간 범죄가 줄어드는 사회를 꿈꿀 수 있지 않을까? 예. 약간 그런 비슷한 거를 시도할 필요는 있어요. 예. 지금 근데 부자의 입장에서 보면 뭐 기본소득을 하건 안 하건 그들은 관심이 없어요. 왜냐?
어차피 우리는 우리만 바라보기 때문이죠. 삼성이든 어디든 그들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겠죠. 대한민국의 이 세상을 유지하고 갖고 있는 거는 우리 같은 초상위 계층, 초초상위 계층에 있는 사람이랑 신분 차이가 있다 없다로 생각하지 않겠지만 그 가난한 자와 어울릴 필요가 없다고 그들은 태어날 때부터 그렇게 교육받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대신 약간 공개적인 자리에서는 그렇게 행동하지 않겠죠. 걔네들 그 진짜 속마음은 아마 그거예요. 가치가 없다. 그러니까 내 삶에 플러스적인 가치가 없다고. 근데 그게 그들한테는 안전이죠. 가난한 사람 중에 그 우리 삼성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있겠냐. 그건 맞는 말이에요. 예. 차라리 모든 가난한 사람을 피하는 게 맞다고 보는 거죠. 그들의 입장에서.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은 어울릴 수 있는 사람이 너무 적어요. 예. 가난하면서 뭐 변호사거나 약간 진짜 이게 진짜 대기업 쪽으로 들어가지 않는 이상 한계가 있죠. 어울릴 수 있는 것도. 맞다. 가난하더라도 무슨 유튜브나 뭐 아프리카 유명인, 뭐, 거기서부터 변할 수 있죠. 대도서관 같은 경우는 또 유명 그런 분하고 또, 예. 하지만 약간 그런 데서 차곡차곡 돼서 약간 유명해지고 약간 그런 어떤 생활권, 그쵸. 상위권의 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은 극히 일부겠죠. 극히 일부지만, 예, 그런 경우의 수도 있지만, 어찌됐든 대부분은 제 말처럼, 이거는, 예, 그쵸. 이거는 맞죠. 가난은 대물림이 되고, 대물림은 벗어나기 어렵다. 그쵸. 극히 일부죠.
근데 이 기본소득권이 이 범죄의 길로 빠지는 거를 방지까지는 아니더라도 뭔가 미연에 그게 그 끈을 잘 이렇게 맞춰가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범죄 없는 사회를 꿈꾸다는 이 기본소득권 같은 어떤 취약계층, 어려운 계층에 필요하죠. 솔직하게 지금 편의점 알바하는 20대, 20살, 20대 초반 힘들죠. 야간 근무, 누가 야간 근무 하고 싶겠습니까? 본인도 이제 크리스마스인데 연애도 하고 여자도 사귀고 싶고. 근데 그쵸. 여자분들은 또 놀러 가고 싶고 클럽도 가고 싶고 그럴 거 아니에요. 불합리하다고 생각하겠죠. 불공평하다. 외국에선 저스티스, 정의, 공평함. 이게 저스티스. 사회적 정의, 공통적 배분, 사회 공통분모. 이 대한민국에서 나랑 어울릴 수 있는 사람이 그거 알아요? 내가 가난하기 때문에 가난한 사람은 또 나를 좀 싫어하죠. 내가 가난한데 가난한 여자는 날 싫어해. 그리고 내가 가난한데 또 가난한 남자는 이것저것 따지죠. 더 이 사람은 이 사람하고 어울리면 나중에 득이 될지 손해가 볼지. 근데 나는 손해 피해는 안 주니까. 네. 근데 첫 이미지는 좀 뭐랄까 탈모도 있고 그런 건 있겠지만 뭐 저에 대해서 좀 이렇게 좀 박학다식한 좀 책 많이 읽고 이렇게 하는 사람이면 호기심 가질 수도 있죠. 예. 저는 가난한 사람에게는 이미지가 좋죠. 예. 책도 열심히 보고, 예. 큰 욕심도 없고, 예. 그래서 어떤 그런 게 좋죠. 저는 탈모에 집중을 안 하려고 해요. 관심을 좀 껐어요. 포기를 했죠. 예. 탈모에는. 예. 아무튼 욕심을 버리는 방법? 예. 그쵸. 범죄가 없는 사회? 그러니까 법이 필요 없는 사회? 과연 뭐 100년 뒤?
그쵸. 그쵸. 오늘은 좀 심리학 책을 한 권 보긴 봤죠. 예, 심리학 책. 그래서 범죄. 근데 그쵸. 어떤 욕심과 스트레스를 잘 푸는 방법 이런 것도 있죠. 이 다음 주제는 스트레스 주제로 방송을 켤게요. 예, 지금 끄고 저 스트레스 푸는 법으로 이게 나가겠습니다.